오케이 여러분들, 하늘이 아주 그냥 밝고만, 어쨌든지 그렇고 일단은 초보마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일단 여기서 일단은 평소에 우리 또 마켓을 이용할 때 여러분 저는 여기를 이용했는데 H를 위한 호구마켓이 있다고 합니다. 물론 호구만 쓰는 건 아니고 저 같은 분들이 또 쓸 수도 있고 또 노력해갖고 모으시는 분들이 쓸 수도 있고. 자, 일단은 저를 위한 특화된 마트로 가도록 하죠. 일단 올라오면 여기에 굉장히 친절해 보이는 누나가 있어요. 일단 눌러볼게요. 블랙마켓이라 돼 있고, 일단 수락 누르면서 일단 추천을 두 가지를 받았는데 우리 용용 열매, dragon 용용 열매랑 떡. 요게 떡떡 열매인가 여러분들? 요건가 보다. 떡떡 열매랑 두 가지를 추천받았습니다. 근데 일단은 사라는 분들이 용용 열매가 일단 더 많기 때문에 일단 용용 열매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5,000 로벅입니다. <laughs> 잠깐만, <laughs> 이거를 사라고 지금? 잠깐만 여러분들 어디 보자. 전에 배리어 열매가 675, <gasps> 이것도 675 로벅이야? 일단 기본적으로 붐붐 열매는 125 로벅밖에 안 하네요. 굉장히 싸네요. 다 눌러볼게. 웬만하면은 중력. 여기 기린 열매구나. 그 다음에 중력, 껌, 휴먼. 일단 사면은 일단은 고정이 된다는 얘기죠. 이건 다시 내가 낄 수 있다는 얘기지. 아이스 350, 빛빛 1200, 오페 열매 1700. 어디 보자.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거 얼마야? 300 로벅 이거를? 아니야, 잠깐만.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. 우리 용용 열매 일단 비싸긴 한데 한번 사면은 계속 쓸 수 있다 그러니까는 <laughs> 노력을 해서 모으려고 하면 일단은 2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, 750만 베리에 잼이란 건 저는 하나도 없지만 일단 10개의 잼이 필요하답니다. 돈 모으는데 750만이면은 지금 1000만, 10만, 한 10배 더 하면 되는데 베리는 뭐 별로 그렇게 750만 베리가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은데? 근데 잼이 뭔지 잘 모르겠어갖고, 근데 일단 영구가 아니라는 거죠. 다른 거를 요거 아래 걸로 사면 영구가 아니라는 건가? 맞나요 여러분들? 아래로 사도 영구인가요? 그러면은 이거 모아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아래 사면은 영구면? <laughs> 10잼 잠깐만요 여러분. 샵에 가볼게요. 샵에서 파는 거 아이가 잼. 10잼 749.
영구면은 만약에 로벅이 아니고 게임 돈으로 샀는데 영구면은 여기 나을 것 같은데? 좀 노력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해갖고 돈 모은 것도 아니거든요. 하루 종일 하면은 750만 하루에서 이틀이면 모을 것 같은데? 레벨 더 지금보다 더 높으면은 더 빨리 모을 것 같고. 맞죠 여러분들? 1000, 만, 10만이잖아. 그 다음에 1, 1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이고. 레벨 올리면서 하면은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 돈은. Gem은 로벅이고, 로벅 아니어도 뭐 gem 구하는 방법이 있겠죠. 어쨌든 여러분 5000 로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클릭할게요. 일단 로벅으로 사면 영구라 그러고, 아래로 사면은 뭐 영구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아시는 분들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잠깐만, 실험해보면 되지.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는 내가 전에 샀던 거 이거 다시 못 끼잖아 지금. 아, 그러네. 아, 사고 한번 보면 되겠네. 일단 사볼게요 여러분. 5000 로벅으로 일단 구매. 와, 돈 다 썼어요 여러분들. 17로벅 남았어요. <gasps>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. 어디 있어? 내 로벅 날라간 거 아니야 지금? 어디 있지? 다시 누르면 되나? 나 지금 쫄려 지금. 열매가 그대로야. 오케이. 아, 이렇게. 우와, 영구가 됐다. 그럼 여러분들 한번 여기서 실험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그러면은 싼 거 한번 실험해보자. 35만 베리. 좀 제일 싼 거 없나? 아까 뭐였지? 아까 분분 폭발 열매 5만 베리. 이거 한번 구매해볼게요. 구매했고, 아, 일단 돌아가 볼게요. 이거 바로 껴지네요. 아! 여기로 돌아왔어. 된장. 다시 배 타고 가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일단 다시 돌아왔습니다. 와, 길 찾기 힘드네요. 어쨌든지 자, 여기로 오고 <clears throat> 자, 올라와가지고 여기로 올라오니까 블랙 마켓이 있어요. 일단은 눌러보고 다시 누르고, 오, 떨리는 순간이네요. 눌렀을 때, 아, 이게 로벅으로 사야지 무제한이다. 오케이, 일단 dragon switch. 드디어 용용 열매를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. 마지막 거 못 껴. 뭐야, 마지막 얼마나 들어가는데? 2000? 2000 안 돼? 와, 이게 안 되네요. 2000이. 와, 잠깐 끌어 모아서 해도 1700가량 되네요. 어디 보자. 2000 좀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F 가자. 자, 일단 용용 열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눌러주고 yes. 그 다음에 Z 누르면 transform. 오, 아, 미쳤다. 우와, 퀄리티 보소. 야, 씨. 내가 이렇게 된 거야? 우와, 이건 미쳤다. 그 다음에 해볼게요. Hellfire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Hellfire V. 와, Hellfire.
잠깐만, 이렇게 보면 되잖아. 와, 씨, 미쳤다. 그 다음에 로어. 로어이 뭐야 이거? C. 뭐가 된 거지 지금? <laughs> 저 잘 모르겠는데. 잠깐만, 로어. 잠깐 X부터 쓸게요. X 스킬. 와, 광역? 한 마리 죽었는데? 약간 위치가, 애들 피가 좀 달았네요. 그리고 애들 내가 떠 있어서 그런지 못 맞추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다가가 볼게요, 여러분들. 이렇게 해서 다가가서 로어. 아, 다가가니까 또 맞네요, 이게. X. 아, 이게 이렇게 1인칭으로. 그러면 일단 변신은 Z였잖아. 변신은 Z였고, 여기서 로어. 아, 요렇게 다가가서 바닥에서 Electro. 우와, 광역이야. 와, 범위가 꽤나 넓어요. 정확한 범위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변신하면은 퀘스트 받기가 겁나게 힘드네요. Z 한번 풀고 한번 써볼게요. 약간 좀 변신하니까 좀 불편하긴 한데, 로어. 아, 변신 푸니까 안 되네요. V X. 아, 안 되네요. 변신을 하고 내려와서 Electro. 한 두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. 뭐 정확히 범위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얘는 조금 달았네 또. 그 다음에 루어. 안 맞는 것 같은데 나 약간 공중에 떠있어서 그런가? 안 맞는데? 애들이 못 때리는데? 확실히 강력하긴 한데 애들이 못 때리네요. 저기서 한번 때려볼게요. 여기 얘한테. 루어. 맞나? 어? 와, 나 피가 엄청 많아졌구나. 와, 피가 일단 엄청 많아진 것 같은데요? Z 풀어볼게요. 피가 일단 뻥튀기가 <laughs> 됩니다. 이제 보니까. 피가 엄청 많아져요. 야, 씨, 장난 아닌데? 루어! 이게 그 다음 뭐야? 헬프레임? Electro 가자. Electro. Electro! <laughs> Hellflame! 오케이. 자, 일단은 다시 변신. 아, 마지막 한 개가 좀 아쉽네요, 여러분들. 요거를 일단은 16, 16개인데, 1700개. 지금 300개가 더 있어야 되지. 아, 일단은 수락해주고, 좀 키워볼게요, 여러분들. 지금 퀘스트 일단 저기도 되지 않나? 450인가, 저기?
넘어가고. 금방 올릴 것 같은데 300개 정도면은. 300개 아니어도 이거 해갖고 일단 티끌 모아갖고 여기다가 받쳐주면 돼. 450레벨이네. 넘어가고. 퀘스트 받는 게 좀 불편하긴 하네. 일단 넘어가지고 오케이 가자. 퀘스트 받아주고 오케이. Z. 우와, 받아라. 부랑 부랑 거의 뭐 폭군인데? <laughs> 뭐야, 너 왜 혼자 거기 있어서 안 죽는 거야? 오케이, 퀘스트 완료. 어디 갔어 Z. 변신 풀고 다시 퀘스트 완료해주고 바로 또 Z 누르고 여기로 와가지고 바로 폭군. 으아, 그냥 막 쏴버려. 어디 있어? 일로와. 아, 변신 풀었네. Z 받아라. 오케이, 완료. 폭군 수준이야, 폭군 수준. 441레벨 스탯 16개. 아, 2000개 겁나 오래 걸려. <laughs> 여러분 좀 키워볼게요, 급하게. 자, 오케이, 여러분들 일단은 레벨을 떡상시켜놨습니다. 떡상시켜놨고 일단 대략적으로 한 40포인트 부족합니다. 자, 가보도록 합시다. 마저 작업을 일단은 스킬 써주고 스킬 써주고 스킬 써주고. 오케이, 좋았어. 변신 풀고 레벨 506이다. 대략적으로 레벨이 한 510 찍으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됩니다. 510 몇? 과연? C X. 오케이, 스킬 한 두 방에 두 개 쓰니까 죽는구만. 일단은 쓰면서 보니까 좋은 점이 일단 피가 떡상하는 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피가 떡상하는 거 일단 마음에 들고, 그 다음에 또 좋은 점, 셋 다 일단은 <laughs> 세 개 다 전부 다 광역 스킬이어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편해요. 그리고 역시나 또 좋은 점은 딜이 좋죠. 당연히 딜이 좋은데 피도 떡상해서 지금 508피인데 요게 변신하면은 20K 2만 피가로 2만 피로 떡상해버립니다. <laughs> 어마어마한 떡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나로서 일단은 스탯에 투자하는데 뭐 부담감이 없죠. 자, 일단 올려주면서 드디어 2000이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일단 죽어볼게요. 드디어 2000 찍었습니다. 죽지 않으면 스킬이 나가긴 하는데 조금 이름 보는데 좀 불편하니까 요렇게 깔끔하게 이제 됐죠. 어디 보자. 이제 한번 스킬 써볼게요. 야, 이 스킬은 B 스킬 얼마나 멋있을까? B.
오, 뭐야? 아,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? 와, 이제 알았어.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이제 알았어. 잠깐만, 이거 써볼게. 다시 한번. 오, 잠깐, 미쳤다. 오, 잠깐만. 그래도 퀘스트는 다시 받아주고. 아, 나 가만히 있길래 뭐지? 이펙트 여러분들 효과 멋있는 게 이 원이 끝이야 이 생각했는데, 야, 씨, 이렇게 써볼게요. 와, 저 멀리까지. 아, 조금 거리 제한이 있긴 한데 마우스가 일단 닿는 화면이 닿는 데까지 쓰는 것 같아요. 뭐야, 피가 왜 이래? 왜 줄어? 아, 얘 안 죽었네요. <laughs> 피가 겁나 죽길래 뭐지? 이러고 있었는데, 아, 쟤 안 죽었네요. 한번 그러면 쟤한테 계속 마우스 갖다 대볼게요. 일단 한 방, 두 방 약간 시간 두면서 쏘는 것 같거든요, 지금. 여기다가 마우스를 놔볼게요. 얘를 조준해가지고. 땅. 나한테 오겠지? 아, 잡혔네요. 잡혔습니다. 일단은 이게 한 뭐 세네 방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일단 잡혀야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그 안에 잡히는 것 같아요. 일단 한 두 방째 일단 해주고, 여기 다시 한번 간다. 받아라 나의 필살기. 빵 빵 빵. 오케이, 한 세 방 나가나 보네. 세 방. 어쨌든지 이렇게 광역 스킬들이 일단 V도 광역이고, 두 마리 죽었죠. V도 광역이고, 어디 보자. 그 다음에 C 스킬도 광역이더라고. 일단 소환되면 볼게요. 잡몹들이 일단 한 마리 소환됐고, 양쪽 어딘가 소환되면은 왜 이렇게 소환이 안 돼? 됐다. 여기다가 C 스킬 써보면은 둘 다 맞았죠 지금. 둘 다 맞았고, 그 다음에 일렉트로는 당연히 화면만 봐도 역시나 광역이고, 그 다음에 우리 B 같은 경우도 일단은 광역기가 있는데 뭐 얼마나 범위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 방인가? 다섯 방? 여섯 방? 일곱 방? 몇 방 나온 거지? 한 여섯 방 나온 것 같은데 지금? 자, 어쨌든지 일단 떡떡 열매를 안 써봐갖고 일단은 뭐 떡떡 열매랑 제가 비교할 건 모르겠고, 일단 용용 열매 자체만 보면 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. 와, 피 뻥튀기에다가 스킬 4가지에다가 전부 다 광역. 와, 그 다음에 이거 B 스킬, 이거 플레임 브레스, 용 불의 숨결인가? 어쨌든지 용암의 숨결인지 일단은 엄청나게 나가네요. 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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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여기서 한번 써보자. 여기서 일단 한 방 한 방 자체가 광역인지 여기다 써볼게요. 여기다가 여기다 쏘고 여기다 쏘고 가자. 여기다 한방 써볼게요. 한 방. 빛 맞춰볼게요 입으로. 아, 광역이 맞긴 맞는 것 같은데 뭐라 그럴까, 약간 좀 작은 광역 같아요. <laughs> 작은 광역. <laughs> 약간 작은 광역인 것 같고, 딜이 다 합쳐서 여섯 방이지 일곱 방이지 다 맞으면 일단 세긴 센데 한 방 한 방 자체는 다른 스킬들에 비해서는 일단 조금 낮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그런 것 같아. 어쨌든지 엄청난 이펙트에 우리 용용 열매 구매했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에 이제 또 뭘 구매하면 되나요? 이제 다 구매한 건가요? <laughs> 이제 제가 구매할 거 이제 없는 건가요, 여러분들? 끝난 건가요? 아니면 또 뭘 구매해야 되는가요, 여러분들? 혹시 또 구매해야 될 게 있다 그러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이 열매로 또 레벨업 떡상 가겠습니다. 오케이, 일단 여기까지. 뛰어 H 빨리 레벨업 해야 돼. 야, 받아주고 변신. 그 다음에 스킬 빠르게 두 방 쓱쓱쓱쓱 쓱. 오케이, 여기까지 마무리. 띠용.